미국 정부와 군사 전문가들은 10일 북한이 노동당 창건 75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공개한 것에 대해 일제히 우려를 표명했다. 미 행정부의 고위 관리는 이날 열병식과 관련한 동아일보의 질의에 북한이 주민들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것보다 금지돼 있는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계속 우선시하고 있는 것이 실망스럽다고 밝혔다. 이 관리는 미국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싱가포르에서 내세웠던 비전을 계속 이어나가려 한다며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달성하기 위한 지속적이고 실질적인 협상을 하자고 요구한다고 덧붙였다. 미 국방부 관계자는 이번 퍼레이드와 관련된 보도들을 잘 알고 있다며 분석을 하고 있으며 지역 동맹국들과 상의하고 있다고 말했다. 미국 내 군사 전문가들도 본보의 질의에 북한의 신무기 개발에 대한 우려를 표하면서 북한 당국이 민생 문제보다 주변국을 위협할 미사일을 만드는 데만 치중하고 있다고 비판했다. 미국인 연구소의 해리 카자니스 국장은 북한은 올해 태풍과 식량 불안, 국제 제재, 신종 바이러스 감염증 등으로 타격을 입었음에도 장거리 미사일 프로그램은 계속 발전할 것이라는 점을 세계에 보여줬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이번에 공개된 신형 ICBM에 대해 지구상에서 가장 큰 이동형 미사일로서 더 크고 파괴력이 강한 핵무기를 미국 도시나 군사기지로 보낼 수 있게 됐다며 한 미사일에 여러 개의 탄두를 장착할 수 있게 되면서 이제 북한은 하나의 미사일로 한꺼번에 다양한 타깃을 공격할 수도 있다고 평가했다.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도 북한의 군사 퍼레이드는 도발적이지는 않았지만 과시적이었다며 북한의 핵무기가 자기 방어를 위한 것이라는 김정은의 연설은 미국에게 그리 위협적이지는 않았지만 이번 행사는 북한의 핵위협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밝혔다. 클링너 연구원은 이어 누가 미국의 차기 대통령이 되던 북한은 2021년에 새로운 ICBM을 시험 발사할 것이라 전망하기도 했다. 데이비드 맥스웰 민주주의 수호재단 선임연구원은 북한은 이번 행사를 통해 핵무기나 미사일뿐 아니라 다른 종류의 전통적인 무기들까지 두루 군사력을 높여왔다는 점을 과시하려 하고 있다며 경제난에도 불구하고 정권은 군사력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평가했다.
미국 평화연구소의 프랭크 엄 선임연구원도 본보에 김정은은 감성적인 연설을 통해 한국과의 대결을 최소화하면서 평화적인 메시지를 보내려 했다며 하지만 북한의 군사력이 양과 질 모두 성장하고 있다는 점은 재확인할 수 있었다고 말했다. 비핀 나랑 매사추세츠 공대 교수는 트윗에서 북한은 시스템의 개선과 증강에 초점을 맞추면서 정상적인 핵 강국으로 진화하고 있다며 놀랄만한 일은 아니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고 있다고 썼다. 미들베리 국제학연구소 동아시아 비확산센터의 제프리 루이스 소장도 북한의 미사일을 방어하는 비용이 한 대당 10억 달러씩 든다며 우리가 요격기를 개발하는 속도는 북한이 탄두를 만드는 속도를 따라잡지 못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한미, 대북 핵무기 사용 왜 반박하나? 한미가 작전계획 5027에는 핵무기 사용이 없다며 반박에 나섰다. 미국 언론인 바브드워드가 신간 경로에서 미국이 북한 정권 교체를 염두에 둔 작전계획 5027을 검토했으며 여기에는 핵무기 80개의 사용 가능성이 포함된 것이라는 의미가 전달되면서 파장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이다. 핵무기 80개 사용 가능성은 북한이 소유한 핵탄두를 오역한 것으로 보인다. 찰스 리처드 미국 전략사령관은 14일 한반도 유사시를 대비한 한미 연합작전 계획인 작전계획 5027에 핵무기 사용이 포함되느냐는 질문에 어떤 작전 계획에 대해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없다며 즉답을 피했다. 이어 어떤 상황이든 어떤 작전 계획이 검토될 필요가 있든 우리 군대는 요청받는 것을 지원할 준비가 돼 있을 것이라고 원론적으로 답변했다. 청와대도 부인에 나섰다. 미국이 2017년 북한을 상대로 정권 교체까지 염두에 둔 작계 5027 이행 계획을 검토했고 작계 5027에는 핵무기 80개 사용이 포함돼 있었다는 국내 언론 보도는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다. 한미가 반박에 나선 것은 한미연합작전 계획인 작계를 주도하는 한미연합사가 핵무기 사용 권한이 없기 때문이다. 작전계획은 미군의 군사작전 계획으로 계획 수립 부대에 따라 4개의 숫자로 분류해 작계 0000식으로 관리된다. 코드네임 1000번대는 미 중부 사령부가, 2000번대는 미 북부 사령부 등이 세우며 9000번대까지 마련됐다. 현재 한국에 적용되는 작계는 미국 제병합동군인 미태평양사령부가 세운 작전으로 숫자 5000번대로 시작된다.
북한의 급변 사태에 대비한 작계 5029, 전면전에 대비한 작계 5027, 국지도발에 대응한 평시작계를 통합한 작계 5015 등으로 구분된다. 다만 작계에는 핵무기 사용에 대한 내용은 담겨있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핵무기 최종 승인권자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이다. 미 대통령이 핵무기 사용을 승인하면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미니트맨-3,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트라이던트-2, B-2나 B-52H 폭격기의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등의 전략 핵무기 사용이 가능해진다. 신종우 국방안보포럼 사무국장은 핵무기 사용은 한미연합사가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미 대통령이 승인을 하는 것이라며 전 세계적인 재앙을 가져올 수 있는 핵무기 사용 계획이 한미연합사 작전 계획에 있을 수는 없고 미 전략사령부 계획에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 북은 핵 믿고 도발하는데 한국 핵무장론 오세훈도 가세. 북한의 개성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이후 미래통합당에서는 핵무장론이 언급되고 있다. 태영호 통합당 의원은 북한이 지금 저렇게 마음먹은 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핵이 있기 때문이다. 문제의 본질은 핵이라고 분석했다. 대한민국도 핵을 가져 이른바 핵균형을 이뤄야 북한에 끌려가지 않을 거란 게 이들의 판단이다. 왼쪽부터 2018년 12월 북측 판문역에 북측 열차와 나란히 선 남측 열차, 2019년 10월 북한 원산만에서 발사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북극성 3호, 2017년 7월 미국 공군 전략폭격기 B-1B 랜서와 한국 공군 F-15K. 아직 당 지도부 차원에서 나오는 주장은 아니다. 육군 교육사령관 출신인 한기호 통합당 의원이 17일 당 외교안보특위에서 핵무기에는 핵무기밖에 대응책이 없다. 이 부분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한다고 발언하는 등 일부 인사들이 필요성을 언급한 수준이다. 이 주장에 오세훈 전 서울시장도 가세했다. 오 전 시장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한반도는 핵의 그림자 속으로 들어왔다며 계속 가중될 겁주기 앞에서 굴종적 평화를 동족애로 포장하며 정신승리에 안주할 것인가. 자치 핵개발 카드와 전술핵 재배치 카드의 장단점을 비교 선택하여 후세에게 힘의 균형 속 진짜 평화를 물려줄 것인가라고 말했다. 장기적인 한반도 평화를 위해선 핵억지력이 필요하며 이를 위해선 핵무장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외교부 차관을 지낸 조태용 통합당 의원은 문제의 본질이 핵이라는 건 정곡을 찌른 지적이다. 도발과 말폭탄이 잠잠해지면 핵억지력 확보가 공론화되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라고 했다.
그러면서 핵 억지력은 세축 체계도 필요하지만 본질적으로 핵으로 보복할 수 있다는 걸 상대방이 인지해야 확보된다고 말했다. 나토식 핵공유, 전술핵 재배치 차이는? 2008년 당시 미 공군 유럽, 아프리카 사령관인 로저 브래들리 공군 대장이 네덜란드의 볼켈 공군기지에서 열린 B-61 전술 핵탄두 훈련을 지켜보고 있다. 미국은 독일과 네덜란드 등 나토 5개국과 핵공유 협정을 맺었다. 이에 따라 5개국 6개 공군기지에 B-61 150발이 보관돼 있다. 유사시 미국과 나토 5개국이 합의하면 나토 5개국도 이 핵탄두들을 사용할 수 있다. 북핵에 맞선 억지용 카드로는 1자체 핵무장 2전술핵 재배치 3나토식 핵공유 등 세 가지 방안이 언급된다. 이 가운데 자체 핵무장론보다는 전술핵 재배치 또는 나토식 핵공유 방안이 언급될 거라는 게 통합당 내 외교안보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인식이다. 실제로 최근 3년간 통합당에서 언급된 핵억지 전략 역시 저 두 가지 범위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다. 2017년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의 대선 공약에 나토식 핵공유가 포함됐다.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발사로 긴장이 최고조에 달했던 2017년 8월 한국당이 의원총회를 열어 당론으로 채택한 것도 전술핵 재배치였다. 지난해 8월에 한국당 북핵외교안보 특위가 한국형 핵전략 어떻게 할 것인가 토론회를 열어 이 문제 공론화에 나섰을 때도 나토식 핵공유가 심도 있게 논의됐다. 나토식 핵공유와 전술핵 재배치는 비슷하지만 다소 다른 개념이다. 사용 절차를 공유국과 미국이 협의하지만 최종 사용권을 미국 대통령이 갖는다는 점에서는 두 안이 비슷하다. 다만 나토식 핵공유를 차용해 한국형 핵공유를 할 경우 개념상으로 핵무기가 반드시 한반도에 있을 필요는 없다고 한다. 괌에 배치한 핵무기를 한국 전폭기가 실어오는 것도 가능한 게 나토식이란 설명이다. 물론 독일과 네덜란드 등 5개국 6개 공군기지에 배치한 나토처럼 한반도 반입을 하는 협정을 맺을 수도 있다. 반면 전술핵 재배치는 한반도 내 핵무기 반입을 기본적으로 전제한다. 익명을 원한 통합당의 한 의원은 핵공유 등은 점점 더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음에도 핵보유국은 핵공유, 핵무기 반출 등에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이를 이뤄내는 게 쉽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인 자체 핵무장은 통합당 차원에서 주장하기 어려울 것이란 게 대체적인 관측이다.
원전은 많지만 핵무기 원료가 되는 핵물질이 없고 핵물질 생산을 위한 재처리 시설 역시 없어 당장 만들기도 어렵다. 또 미국의 극심한 반발로 인한 국제적 고립 가능성 등 무역 의존도가 높은 한국 입장에서는 장벽이 많다. 통합당 관계자는 책임있는 공당이기 때문에 실현 가능성이 높은 대안을 제시해야 하지 않겠는가라면서도 다만 당 차원이 아니라면 안보 상황이 급박한 만큼 핵무장론도 얘기할 수 있다고 본다. 그래야 협상력도 생기지 않겠나라고 말했다.